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전화 주셨을까요?
네. 아, 지금 문정동에 있는 올림픽 훼밀리타운 2단지 42평 투자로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네.
방이동에 있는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대형 평수로 한번 옮겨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괜찮은 생각인지 알고 싶어서요.
네. 아, 그러세요. 네. 올림픽 훼밀리타운 투자로 보유 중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거주는 안 하시나 봐요.
네, 투자 목적으로 지금 있어요.
네. 그런데 이거를 올림픽 선수 기자촌의 대형 평형 쪽으로, 대형 평형이면 몇 평 정도 생각하시는데요?
아, 한 지금 40평대 후반이나 한 50평대 정도? 예.
그러시군요. 문정동의 아파트는 보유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거기는 지금 한 7년 정도 됐을 거예요.
7년 정도 보유를 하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갈아타는 게 지금 적합한 시점인지 또 생각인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전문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두 아파트 단지 전부 다 좋은 아파트예요.
네.
근데 시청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옮긴다라고 하시면은요, 갈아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사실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요, 요 지금 문정동의 입지보다는 저 방이동의 입지가 훨씬 더 조금 더 좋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훼밀리타운이 여기 있고 또 올림픽 선수촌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올림픽 선수촌 바로 앞에 또 올림픽 공원이 또 자리 잡혀 있고 또 9호선이라는 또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은 지하철 노선도 3단계가 연장이 됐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훼밀리보다는 대지 지분이 굉장히 커요. 많이 크고 그 단지 가보시면요, 이 동간거리도 굉장히 많이 넓거든요. 그래서 건폐율도 굉장히 낮다. 그래서 나중에 혹여나 재건축이 된다면 사업성이 더 좋은 단지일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시청자님, 혹시 이렇게 길거리 다니시면요, 액세서리 가게들이 종종 보여요.
네.
그죠? 근데 그 액세서리 가게에서 유난히 보이는 그런 문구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문구에 보통 한 양말 한 켤레에 3,000원, 그리고 두 켤레에 5,000원, 세 켤레에 6,000원에 팔아요. <laughs> 그러면 시청자님은 한 켤레에 3,000원짜리를 사시겠습니까?
네.
아니면 세 켤레에 6,000원짜리를 사겠습니까?
세 켤레요.
세 켤레 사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가성비 좋은 세 켤레 6,000원에 매수를 하겠죠.
네.
똑같아요. 부동산도 마찬가지. 30평대랑 40평대가 지금 가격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선수촌이. 그리고 40평대와 50평대는 더더욱 더 가격 차이가 많이 없어요. 근데 대지 지분은 더 많이 갖고 가요. 그러면 당연히 시청자님 30평대 가시겠어요? 아니면 50평대 가시겠어요?
50평대 가겠죠. 그죠? 대지분이 훨씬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렇게 실속 있는 부동산, 그리고 나중에 혹여나 이게 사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큰 시너지 효과를 분명히 가져올 거예요. 이 대형 평수가. 그리고 이 강남에 지금 대형 평수들이요, 지금 물건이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이미 전고점을 다 회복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도 지금이 저는 적정한 시점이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